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유타 대 뉴올리언즈 경기 분석. 유타는 골밑의 우위를 앞세워 뉴올리언스 연전 첫 경기를 승리했다. 최근 결장에서 돌아온 팀의 에이스 라우리 마카넨이 19점 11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반더빌트는 두 팀을 통틀어 가장 많은 리바운드를 걷어냈다. 섹스턴이 부상을 당하며 빠진 최근이긴 하지만 콘리와 마카넨의 복귀로 인해 팀이 원하는 경기를 할 수 있다. 뉴올은 제공권의 열세와 3점슛 부진 속에 유타에 패하며 연승 행진이 끝났다. 멤피스와 덴버 등 추격팀들이 최근 승수를 추가하기에 이 경기도 패하면 선두를 내주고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 때문에 연패를 당하지 않기 위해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잉그램이 부상 중인 건 아쉽지만 허브 존스가 복귀했고 자이온이 꾸준하기에 부담은 크지 않다. 뉴올의 승리를 본다. 발렌슈나스가 파울 트러블에 빠지며 첫 경기에 고전한 뉴올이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는 다른 모습을 기대할 만하다. 무엇보다 키에서는 밀리지만 압도적인 체격을 앞세운 백다운으로 상대 매치업을 공략할 자이온의 존재가 크다. 직전 경기에서 야투 난조에 시달렸던 트레이 머피도 집중하며 야투 성공률을 끌어올릴 뉴올이 승리하고 첫 경기 패배를 리벤지할 것이다. 뉴올의 빠른 템포 속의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